이오삼 에이엠지 쿠페 되게 귀한 차야 사실 이거는.
얘 근데 양쪽에 얘 뭐야, 콧수염도 아니고 너무 매력적인데?
코, 매력적인 콧수염이란 뜻이지?
특이한데 얘가? <laughs> 어.
오!
와우!
얘는 뭐 여러 차를 설-, 설명을 해줬는데 이 얘는 또 사백육십 마력이 넘는 애라 이렇게 크지도 않은 애가 좀 얘가 좀 무시무시한 느낌인데?
와, 타이어. 와우, 진짜.
여러 가지로.
<gasps> 아니, 이 라인.
제로백이 사 초대니까 뭐 웬만한 스포츠카는 뭐 뺨 맞지.
아니, 화면에 다 담을 수가 없는 이 측면 이 라인? <gasps> 와우, 진짜 멋있는데? 이거 담을 수가 없네. 이 멋진 라인을. 어, 옆 라인을.
얘는, 얘는 이 터보의 지연 현상이 없기로 유명해. 터보가 뭐냐면 공기 입자를 작게 만드는 애거든.
와우.
그래야 흡입 압축 폭발 배기할 때 빨리 아주 강력한 폭발을 일으켜서 출력을 올리지.
그럼 얘는 빠른 애인가 봐.
어우, 제로백이 사 초밖에 안 돼.
와, 어쩐지.
에이, 타고 싶다, 씨.
와우. 와, 이 화면에 담을 수 없는 이 라인을 따라서 실내를 보겠습니다.
감동의 물결, 감동의 물결.
<gasps> 예.
아우, 너무 멋있는 것들은 이제 놀람, 놀라지도 않는다, 그냥 나는. 와, 이 소리 좀 봐.
오, 이 울림 멈췄습니다. 잠시.
우와,
와, 섹시 섹시. 진짜 멋있다.
와, 나 이 소리 좋아하나 봐. 우와,
조명을 줄여보겠습니다.
얘 오랜만에 보라색, 오, 바뀌었다.
와, 역시 역시 역시.
이거 뭘 설명을 해야 돼?
여기 몇 년식인데 또 얘도 이렇게 깨끗할까요?
와, 진짜.
어, 썬루프가 썬루프가 안 열려 있네.
야, 이거 작년, 어, 작년 <laughs> 뭐라는 거야? 작년 건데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타서.
아, 이천이십일 년식인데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?
음, 그렇지, 그럴 수 있지.
와, 빨강색 안전띠가 정말
열어볼까? 열어보자.
아주 안전하게 잡아줄 것 같습니다. 어, 안 보여. 실내가 안 보여. 그렇지. 그렇지.
아,
와우. 베개도 있고
나는 근데 좋은 차를 타보면, 아, 나 얘기지.
이렇게 깨끗합니다.
좋은 차를 타보면 이렇게 다 움직이는 거가 세세하게 좀 다르지?
예. 썬루프. 썬루프 크다.
어.
근데 썬루프가 아니고 거울인가?
아, 나 눈부셔.
왜 여기도 얼굴이 있고 여기도 얼굴이 있지?
저기요. 저기세요, 여보세요? 아, <laughs> 저 진짜 저 해주지 말아봐. 아, 눈.
<laughs> 야, 차 진짜 너무 예쁘다.
이게 그리고 표현이 잘 안 될 수 있는데 이게 가죽이야.
네.
여기는 그 일반 가죽이고 여기는 알칸타라 세무 가죽 같은 거거든. 땀이 나도 안, 또 안 미끄러질 것 같, 안 미끄러지는 그런 느낌.
아, 아, 그래요? 그럼, 이야.
음, paddle shift도 달려 있고 고속차라서 그게 달려 있구나. 수동으로 자기, 자기가 변환하면서 엔진 브레이크도 쓸 수 있는 거지.
아, 야, 진짜 이거 뭐 화면이 그냥 속이 그냥 뻥 뚫리네.
이, 얘 터보가 되게 유명해. 정말 거침없는 터보. 멋지다.
예! 우리 비엠더블유 점검 왔습니다.
오삼공 아이,
점검 왔어요. 나는 이 비엠더블유 이 단아한 이 모습이 너무 좋더라.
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.
딱 비엠더블유 같이 생긴 이 모습. 아, 근데 아, 차 옆에 차 너무 붙어갖고 얼굴이 안 보이잖아.
이 근데 비엠더블유가 저기요, 이 비엠더블유가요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어요.
허. 네.
비엠이라고 그러면서.
맞아요.
음, 이 팔 단 미션이긴 한데 이 변속 충격이 전혀 없어.
예. 네.
이 차는 거의 못 느낄 만큼.
와, 딱 봐도 왠지 얘가 안전, 안전적으로 보여.
그래서 사람들이 비엠, 비엠 하는 거야.
안정적으로.
그래서 우리 비엠더블유 무시할 수가 없어.
그런가 봐.
좋아하든 안 좋아하든.
네. 이 단아하면서 세련된 이 모습.
모든 디자인의 선두주자기도 하고.
네. 얘는 정말 매력 있어. 얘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.
그래서 사람들이 비엠더블유를 절대 등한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이 디자인과 이런 성능 때문에.
맞아요.
그리고 저기요, 여기 잠깐만요.
예. 네.
<laughs> 이게 코너링이 되게 좋은데 그 언더스티어라고 하고 또 오버스티어라고도 하는데 그 뜻은 이 원심력과 구심력의 차이거든.
네. 음. 음.
그 변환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차라 코너링 돌 때 그걸 느낄 수 있어, 운전자가.
와우.
내가 책 읽는 것 같지만 이건 정말 내가 좋아하는 차를 아는 거야.
와. 네, 그런 것 같아요.
그래서 고속주행할 때 남의 차를 욕하지 않을게. 다른 차보다 얘가 코너링을 빨리게 주파할 수 있는 건 그 이유지.
아, 아, 그렇구나.
그 기술이고. 그 기술을 감히 누가 뭐라고 할 거야.
와, 깨끗하다. 얘 몇 년식이에요?
타보면 알아. 이천이십일 년 같은 이천십칠 년. <laughs>
아, 이천십팔 년이지.
십팔 년형.
아, 십팔 년이요?
근데 차가 이천이십일 년이라고 하면 누가 안 믿을 거냐고.
<laughs> 어. 이렇게 깨끗합니다.
이렇게 조용하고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에 그 원심력과 구심력은 타본 사람 정말 알아.
이렇게 깨끗합니다.
또 자, 어? 얘 이쁘네? 간만에 봐도 예쁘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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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호호.
조명 줄여야 돼.
우선 이, 이거 보면 뭐, 뭐라고 표현을 할 텐데 안 하네 오늘은?
예! 어, 얘 진짜 뭐야? 이거 진짜 너무 예쁜데?
나비 날개 같은 거 같잖아. 나비 날개?
아, 진짜 맞아. 썬루프 이렇게 좋고요.
이쁘네. 이거 오랜만에 봤더니 이쁘네.
뒤에도 라이트 예쁘네.
각자 얘기하는 거야 우린 그냥.
와, 시트도 이렇게 깨끗합니다.
<laughs>
노래를 합니다.
진짜 십칠 년식이라 말하기가 그렇다. 그럴 정도로 깨끗하고 좋네.
이렇게 깨끗.
엔진 소음 들려?
조용합시다.
지금 바람 소리만 들려. 히터를 끄고 싶은데 잊어버려서 어떻게 끄는지 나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
우리 사무실 옆에 이렇게 물이 있어요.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<laughs> 해풍은 안 들어와. 사람들도 바닷바람 맞는 줄 알아. 절대 아닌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아, 잘 탔네. 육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네.
음, 진짜 깨끗하다.
이번에는 에이 이이십 해치백인데 한번 보면서 얘기해 줄게. 얘기해 줄 게 많은 애야, 이 친구는.
귀여워.
아, 제일 작은, 벤츠 작으니까.
어, 귀여워.
아방가르드 같이 또 앞에.
어, 어머. 귀여움, 귀여운데 또 벤츠의 우아함은 갖고 있네.
어. 또 날렵하고, 얘는 예전에 뭐 에스유브이도 아닌 게 세단도 아닌 게 그래서 해치백 막 무덤이다 뭐 이런 소리 했었거든.
예, 바퀴.
우리나라에서만 인기가 없어서.
오, 진짜, 어머.
그런데 그런데 이 차부터 우리나라에서도 이 해치백이 인기가 많이 생기기 시작했고, 우리나라 차도 이제 이렇게 만들기 시작했지.
어? 아니, 에스유브이도 아닌 게 승용차도 아닌 것이 디자인이 되게 특이하다.
음, 봐봐. 이래서 뒤에 공간이 이렇게 넉넉해서 짐 싣고
예. 어, 아담한데 정말 트렁크가 넓네.
애기 있는 사람, 뭐 유부녀들, 아주머니들이라고 그래야 되나?
아.
여기 막 애기 그거 뭐야, 유모차 막 싣고 그게 너무 좋거든. 자꾸 날렵하고
아, 뒤태가 오동통해 보여. 너무 귀여워요.
근육질 같은 느낌 아니야?
아, 오동통한 엉덩이야, 얘는.
뭐야?
오동통통.
쫄깃쫄깃 오동통통.
얘가 이래봬도 제로백이 칠 초가 안 돼.
오동통통.
그러니 얼마나 힘이 좋은 거야.
그렇게 빨라요?
그러니까 연비도 좋을 수밖에 없고 승차감이 좋을 수밖에 없고.
어머, 근데 얘 왜 이렇게 깨끗해요? 몇 년식이에요?
이 차는 이천이십일 년식이긴 한데 키로수가 만 킬로밖에 안 타서 뭐 새 차라고 보셔도.
야. 그래서 이렇게 새 차 냄새가 뿔뿔 나면서 이렇게 깨끗하구나.
음, 음.
와우. 오, 귀여워, 귀여워.
타보면 귀엽다는 소리가 안 나올걸? 빨리 타봐.
오,
얘, 얘도 터빈 송풍구인데 이 소형차인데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, 이거 한번 살짝 줄여봐, 조명 좀.
어.
너무 마음에 드는 차네.
와, 분위기 있다, 이것도.
그치? 완전 틀리지?
네.
우리가 봤던 그 소형 이 해치백이 아니야.
그 이거는 왠지 세컨카나 아니면 큰 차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품격 있이 편리하게 저기 끌고 다니기 너무 좋은 차인 것 같아.
엄청 럭셔리해. 음.
젊, 젊은 분은 젊은 분대로.
여성분, 여성분들이 어, 원래 좀 불편해하셔.
어,
큰 차 갖고 어디 마트나 갈 때 차 대기 나쁘니까.
그렇지.
김 기사, 일 요딱으로 할 거야?
어, 맞아. 어머, 나이 드신 분들은 또 나이 드신 분대로.
이거 적격이네. 음.
어? 이것도 벤츠 선물이 있네?
<laughs> 아니야. 블, 저, 아니, 이거 블랙박스.
선물 박스인가?
<laughs> 그리고 레이스는 무슨 말 할 때 내가 얘기를 하면 안 들어.
<laughs> 아씨.
<laughs>
자, 이렇게 상태가 정말 새 차 그대로입니다.
음, 그러네. 이이십 디 차량 체크하는데 항상 그 이둘동, 이이이공은 많이 들어온 차 중에 하나긴 하잖아. 그래서 항상 든든해, 이 차는. 벤츠의 정통 벤츠 같기도 하고, 음, 아방가르드거든?
명품 벤츠. 오! 여기 있네.
어. 확실히 근데 아방가르드는 이 얘가 되게 웅장하게 보이는 것 같아. 그 날렵하고 스포티한 디자인이고, 이게 십구 년식인데 이게 그 엘이디 라이트거든? 풀 발광 엘이디 라이트인데 이때 처음 도입됐어, 우리나라에.
오.
벤츠에서.
야, 타이어도 막 광난다.
음.
와우.
차량 상태는 또 설명을 해줘야 되겠지만 정말 벤츠 같은 벤츠, 저번에도 이렇게 얘기했었을 거야. 벤츠 같은 벤츠, 그리고 럭셔리한 벤츠, 거기에 다이나믹하게 느껴지는 이 아방가르드는 젊은 사람 취향이 아주 적격이에요.
와우.
어우, 확 언, 언제 봐도 힘 있지?
진짜 깨끗하다. 네.
나 얘 볼 때마다, 벤츠 볼 때마다 일부러 세게 만드나 그런 느낌이 있어.
정말 왜 벤츠가 차 중에서 명품이라는지 알겠어.
이 이유가 있어.
우아하다. 우아하고 정말 멋스럽다.
음. 이게 사 년 된 차 치고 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고, 이 냄새가 벌써 봐봐.
오, 브라운 시트.
차에서 가죽 냄새밖에 안 나잖아. 비흡연 차라. 중요한 내용이야, 그건.
돈 냄새?
돈 냄새?
돈 냄새인가?
무슨 돈 냄새가 가죽 냄새라니까.
<laughs>
그 <laughs> 저기요, 빨리 일로 오세요.
좋은 차에서 나는 돈 냄새?
그 돈 냄새가 아니라 이거 가죽 냄새예요.
부자들 냄새?
나파 가죽 냄새.
오, 깨끗해.
정말 깨끗하네. 시동 안 걸리면 어떨까?
예.
뭐 불안해하지 마세요.
와우.
일발 시동.
벤츠.
음, 정말 조용해. 이거 점검은 오긴 왔지만 무색하지 뭐, 점검이란 말이.
이야, 어디 조명을 좀 줄여볼까요?
음, 뭐 주인만 딱 기다리고 오시면 딱 끌고 가시면 돼. 일 인 신조에 뭐 보험 이력도 없는 완벽한.
네. 와, 실내.
기름 아깝다. 이건 시동 걸어놓기가 너무 좋아서.
어, 그래도요?
갑시다. <laughs>
아니, 그래도요? 와, 이렇게 깨끗합니다. 아, 야광, 야광, 벤츠, 야광.
음, 어디 야광 아니고 발광이에요.
와우.
<laughs> 좋네, 깔끔하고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예.